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교회의 의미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됨을 은혜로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준비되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공동체에 속하게 됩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시작해서 또래 집단, 학교, 회사, 동호회, 종교 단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공동체 안에서 희로애락을 경험합니다. 그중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우리에게 어떤 경험과 영향을 받고 있을까요? 복 받기 위해 혹은 친목을 다지기 위해, 봉사하기 위해, 노래 부르기 위해, 악기 연주하기 위해, 기도하기 위해, 좋은 말씀 듣기 위해, 예배 드리기 위해 등 다양한 이유로 우리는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교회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리하여 그 의미가 바르게 정리되어 교회를 더욱 사랑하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여러분은 교회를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분은 건축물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은 교인들의 집합을 생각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 밖에 다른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한 가지의 답을 얻는 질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교회를 무엇이라고 했을까요? 시작하기 앞서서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성경에서 가장 처음 교회가 언급된 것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중에 어디일까요? 3, 2, 1. 네, 정답은 마태복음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가장 먼저 교회라는 단어를 성경에서 언급했을까요? 3, 2, 1. 네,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방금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으셨고 센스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맞추셨을 거예요. 오늘의 말씀의 18절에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처음 언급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언급하신 교회를 사도 바울은 신약의 여러 서신서 서두에서 교회라는 표현과 성도라는 표현을 구분 없이 사용합니다. 결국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 혹은 하나님의 자녀를 의미하는 또 하나의 표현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좀 익숙하신 분들께서는 마태복음 18장 20절의 말씀을 잘 아실 거예요. 제가 대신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일 이유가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전혀 모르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18장 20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교회는 건축물, 장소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의 모임을 의미한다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교회와 예수 믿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혼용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구약에서는 어떨까요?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 38절에서는 스데반 집사가 광야 교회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교회라고 표현합니다. 이처럼 구약과 신약 모두 교회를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교회와 신약의 교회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생각해 봤을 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조건일 겁니다. 구약은 이스라엘 백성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특수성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민족과의 그 다름을 나타냈습니다. 신약은 어떻습니까? 그 조건에는 자신의 그 태생적 자질, 그래서 그걸로 인한 우월적 지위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신자가 성도가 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자기가 가진 외적 조건에 근거한 것이라면 자신에 대한 자랑과 우월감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외적 조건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조건이 제시되면요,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우월감이나 아니면 그 자랑을 드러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곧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구별돼야 되는 거예요. 나는 이제 죄를 부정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그런 나의 내면적 고백으로 인한 구별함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 곧 교회에 요구되는 가장 큰 자질은 용서와 사랑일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은 여러 서신서에서 교회를 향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3장 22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6장 14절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차별함이 없다. 또 자랑할 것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 즉 교회에게 차별 없음과 자랑할 것이 없음을 사도 바울은 교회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며 사랑, 용서, 차별 없음, 자랑 없음이 우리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의 것을 하면서 살아감이 너무나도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당장 저만 해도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네 가지 것이 불쑥불쑥 튀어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가진 그 죄의 본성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봤을 때는 사랑이 나오지 않고요. 용서가 나오지 않습니다. 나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고요. 내 육신의 소욕에 대한 자랑을 또 드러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내 죄악된 그 본성으로 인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어렵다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깨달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말씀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제 안에서는 나올 수 없는 사랑, 용서, 차별 없음, 자랑 없음이 나올 것을 믿고 계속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께서도, 교회 되신 여러분들께서도 저처럼 저와 함께 그 성경의 말씀대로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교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교회가 됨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되는 사랑, 용서, 차별 없음, 나의 자랑 없음이 우리 삶의 태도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와 더불어 여러분께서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사랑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용서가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차별이 없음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자랑 없음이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그 모든 것들이 나의 노력과 나의 능력으로 말미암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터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